지난 시간에 저희가 수평이랑 후대각선을 연결해서 convex 라인 만드는 커트를 진행을 했었고, 그 커트의 어떤 펌이 조금 잘 맞을까 해서 오늘 일반 환원제에 의한 일반 펌을 진행을 했었고, 그 다음에 무연화 moisture 펌을 진행했었어요. 지금 환원제에 의한 펌도 좀 자연스럽게 좀 나오긴 했지만 요즘 추세에는 이렇게 직열로 하는 이런 무연화 moisture 펌이 시간도 좀 단축이 되고 좀 유지기간도 길고 손질하기가 조금 편해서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환원제에 의한 펌은 젖었을 때보다 말랐을 때 탄력이 좀 떨어지고, 이런 직열로 하는 이런 펌들은 말랐을 때 이렇게 탄력을 더 가지니까 좀 이렇게 직열로 하는 이런 펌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뭐 같아? 후대각의 뒷머리 convex로 하이그라, back point에서 convex로 볼륨선, 무게선, 그리고 사이드 convex 하이그라 레이어로 전환. Convex 선으로 하이그라 잘라서 위에 레이어드 선으로 정리해준 거야. 앞머리는 수평그라, convex 하이그라 나오고 convex 무게선 나오고 무게선에서 elevation 해주고 convex 하이그라로 진행해서 앞쪽에 수평그라, 마지막에 전대각 레이어. 전체적으로 convex 하이그라로 진행을 해서 레이어드로 전환. Convex 무게선이 나와줘야 돼. 이거 커트 먼저 하고 나서 nape 쪽에는 바깥으로 뻗치는 거니까 반컬 정도니까 root 사이즈를 좀 크게 들어가면 돼. 위쪽에 spiral curl 진행하고 앞쪽에도 가르마 타서 모아서 굵게 컬해주면 이렇게 나와. 여기는 정말 후대각 하이그라. 블로킹만 좀 바꿀게. 여기까지는 convex. Nape side 있는 쪽에서 convex로 전환하고 수평으로 잘라. 그러니까 수평이랑 convex랑 만나는 선으로 convex를 잘라. 왜냐면 여기서부터 너무 둥근 모양 나면 안 예뻐. Nape 쪽에서는. 응? 이쪽 nape side 왔을 때 여기를 convex로 완전히 전환하라고. Nape side에서 convex로 전환을 해. 그래서 convex로 전환한 게 side corner point 전까지 convex로 각도 연결해서 진행 계속하고 그라선 하나 내주고 전대각 레이어드로 전환하라고.
오늘 들어갈 파마는 이제 일반 펌으로 들어갈 거고요. 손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건강팔 손상 이.
컬 같은 경우는 약간 spiral 느낌이 나서 spiral 느낌의 위치감으로 컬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은 우리가 convex로 썼는데 그냥 이렇게 convex로 이렇게 선내서 말면 더 디자인 예뻐 보이지 않냐? 지금 여기서 이렇게 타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말면 되잖아. 이 언더 쪽에 이 등분으로 해서 인테리어 지역이랑 익스테리어 지역이랑 디자인을 바-, 나눠서 들어가면 쉽지 않니? 여기 나누고 여기 나누고를 하지 말고 이 등분은 top이랑 언더 쪽을 나눠서 디자인을 미리 해놓고 나서 들어갈 거를 생각을 하면 좀 쉽잖아. 응? 리버스, 반대로. 지금 느낌이 여러 개가 있으면 조금 더 다양한 느낌으로 떨어지.
원장님 다 좋으시네요.
크로키놀로 들어갔지, spiral 들어갔지, 그리고 세로 다대 들어갔지, 그리고 리버스 들어갔지. 네 개가 들어갔지. 너희가 지금 실제적으로 convex를 엄청나게 많이 잘랐잖아. 후대각도 엄청 많이 잘랐잖아. 그치? 근데 내가 너희들한테 재료를 다 가르쳤단 말이야. 근데 그 재료에 대해서 쓰는 방법이 조금만 달라져도 디자인이 바뀌잖아. 다음번 파마서 기계 펌을 한번 말을게.
무연화 모이스처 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 칠, 손상 삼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가끔씩. 그러니까 하프야. <laughs> 왜 이렇게 촘촘하게 말았어?
지금 moisture 무연화 열펌이 들어갔는데 열 처리를 한번 하고 전체적으로 열이 들어가서 열 처리 팔십 도에 십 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방기 십 분 후에 바로 중화를 들어가겠습니다. 필릭스 중화제로 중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일반 펌 환원제에 의한 펌을 하면 컬이 말릴 때는 약간 좀 늘어나는 모습이 보이긴 했는데 이 지연화 펌으로 한 걸 보면 확실히 컬이 좀 더 탱글하고 생동감 있는 모습으로 되는 것 같아서 그다음에 시간도 좀 더 단축되고 moisture 무연화 펌이 좀 더 컬이 살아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컬 느낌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는데 커트 느낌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배운 것 같고 정형화되지 않은 선에 대해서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좀 보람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차이점으로 봤을 때 저는 이제 moisture 열펌이 더 컬이 이쁘기 때문에 더 많이 시도를 해볼 것 같습니다.